이십팔 세의 불꽃 같은 삶을 살며 일제강점기, 고통과 희망을 문학으로 승화한 심연수 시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팔일 광복을 눈앞에 두고 안타깝게 차가운 이주의 땅, 중국에서 숨을 거둔 시인은 한글로 창작한 이백오십여 편의 시, 시조를 비롯하여 소설, 수필, 평론, 기행문에 이르기까지 풍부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사후 오십오 년 만인 이천 년 빛바랜 육필원고 공개로 홀연히 존재를 드러낸 심연수 시인. 대표시 소녀나 봄은 오려니가 널리 알려지며 성큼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성취해낸 문학과 너무 짧은 생애를 안타까워하는 발길이 시인의 고향 땅, 강원도 강릉을 찾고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유월 이십팔 일 삼척 심씨 심운택과 최정배 사이에서 칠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난 시인의 다복했던 생가는 사라지고 현재는 시가 되어 돌아온 그의 흉상이 지키고 있습니다. 엄혹한 시대의 삶은 점점 더 피폐해져 더 이상 고향에 살 수 없게 되자 여덟 살이 되던 천구백이십오 년 심연수 가족은 바다를 건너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이주합니다. 하지만 녹록치 못한 이방인 신세로 살다가 결국 육 년 뒤 러시아 국경을 넘어 중국 밀산으로 신한진으로 전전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용정에 안착하게 되기까지 헐벗은 채 유랑하였던 가족사를 뼈아픈 눈물의 기록이라며 시 만주에 녹여냈습니다. 잘 살려고 고향 떠나 못 사는 게 타향살이, 간 곳마다 펴진 심하, 뜰 때마다 허실됐다. 흠모할 품을 찾아 들뜬 마음 잡으려고 들러서 동해를 어선에 실려 대인 곳은 막막한 벌판이었다. 싸늘한 북풍바지 해넓은 곳 떼장막을 치고 누워 떠돌던 몸 쉬려던 심사, 불쌍한 유랑민의 꿈이었다. 스무 살이 되어서야 소학교를 졸업한 심연수 시인은 용정의 동흥중학교를 진학하여 문학부 활동과 치열한 독서열로 문학을 가슴속에 지피기 시작합니다.
가난한 형편 때문에 고학증을 만들어 발품 팔며 일하면서 학비를 마련하는 고단한 삶이었으나 문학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습작시 어머니를 시작으로 한글 시어를 갈고 다듬는 습작과 함께 신문 지면에 시를 발표하고 육필 시고집을 엮으며 문학의 꿈을 열정적으로 키워갑니다. 졸업 후에는 현해탄을 건너 일본대학 예술학원 창작과에 입학하여 본격적인 문학 창작에 돌입합니다. 재학하는 동안 전쟁 동원의 혈안이 된 교육당국에 동원되기도 하였으나 독립운동가 여운형을 만나고 징집 거부 모의를 주도하며 대표작 소녀나 봄은 오려니를 천구백사십삼 년 이월 팔일 탈고합니다. 봄은 갇혀왔다. 말랐던 풀에 새움이 돋으리니 겨울은 가고야 만다. 계절은 순차를 명심한다고 직시하였습니다. 인쇄판 시집을 낼 수 없었던 일제강점기, 제국주의적 광기 속에서 지평선, 수평선, 무적보와 같은 자필 시고집 열 권을 엮은 것입니다. 민족의식과 해방의 기다림, 가난과 유랑의식, 향수와 서경, 노동자를 향한 시선을 봄의 기다림으로, 겨울의 처절함으로, 때로는 정갈하게, 때로는 힘찬 필력으로 근원적인 평화의 질서를 추구하는 시심을 담아냈습니다. 중국으로 다시 돌아와 러시아 국경지대 영안현의 한인학교 교사로 일하던 심연수 시인은 광복을 불과 일주일 앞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팔일 용정으로 돌아오던 중 왕청현에서 피살됨으로써 문학의 결기는 그만 꺾이고 말았습니다. 부인 백보배와 결혼한 지 사 개월 남짓 태중의 아이를 남긴 채 말입니다. 님과 함께 걷고 싶은 솔밭길, 님과 함께 자주 가고 싶던 강릉이었으나 광복된 고향 땅을 끝끝내 밟지 못하였습니다. 나의 고향 뒷산에 묵은 솔밭길, 단 혼자서 오르기는 너무 힘들어 님 앞선 발자국 따라이려. 나의 고향 가슴에 피는 꽃송이 쓸쓸히 선 것이 너무 서러워 님하고 그 위로 자주 가려. 심연수 시인은 동흥중학교 졸업반이던 천구백사십 년 고향을 떠난 지 십오 년 만에 키가 훌쩍 큰 청년이 되어 두 차례 잠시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짧으면서도 긴 것 같은 고향 나들이였다고 토로한 시인은 고향 방문의 심상을 시조로 남겼습니다. 고유 문학 장르인 시조에 대한 애착이 남달랐던 시기였습니다.
경호에 비친 데는 용궁인 듯 어리우고 단청한 그 들보에 제일강산 누구 필적, 낡아진 액면에다가 남긴 것은 누구의 마음. 그 사이 변한 강릉시내 전경과 소소한 친척 방문기를 일기로도 남겼습니다. 만주 용정에서 강릉까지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를 고향 땅을 떠나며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재가 지은 아침밥을 먹고 강릉 자동차부를 향해 떠났다. 동령에서 샛별이 마지막 빛을 지구에 던져주고 있었다. 새벽 하늘을 뒤흔드는 인경소리가 들려왔다. 형언할 수 없는 심사가 가슴에 차올랐다. 심연수 시인의 생명이 다한 마지막 순간까지 쥐고 있던 근자원고와 손때 묻은 수첩 만년필은 주인을 잃었지만 육필원고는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인이 보고 듣고 걸으며 사색했던 경포 호반에는 심연수 시비가 우리를 맞습니다. 바람은 서북풍, 해질 무렵의 넓은 벌판에 싸르르 몰려가는 눈가루, 칼날보다 날카로운 이빨로 눈 덮인 땅바닥을 갈궈간다. 막막한 설평, 눈물 오는 새파란 설기, 추위를 뿜는 매서운 하늘에 조그만 햇덩이가 얼어넘는다. 일제치하에서 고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심연수 시인의 삶은 또 다른 강원인 한국인의 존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생생한 육필유고 유품과 함께 고국의 품으로 돌아온 심연수 문학을 온전히 만날 수 있는 길, 여러분과 함께 심연수 문학사료관이 강릉에 건립될 그날까지 동행하겠습니다.